여러분, 혹시 사랑하는 그가 침대에서 갑자기 당신의 다리를 잡아 올리는 순간을 경험한 적 있나요? 무심코 지나칠 수 있지만 그 작고 강렬한 행동에는 그의 무의식 깊은 곳에서 비롯된 놀라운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칼 융의 심리학을 바탕으로 남자들이 다리를 드는 이 행동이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얼마나 강한 내면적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당신과 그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는 은밀하고도 강력한 심리의 비밀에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아요. 이 행동은 단순한 자세 변화가 아니라 남성의 무의식과 감정이 신체 언어로 드러나는 깊고 복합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신체 각도를 변화시키며 남성은 접촉의 깊이와 방식을 조절함으로써 순간의 친밀함을 더욱 강화합니다. 이때 그는 여성의 몸과 반응을 세밀하게 관찰하여 자신의 욕망과 감정을 직관적으로 조율합니다. 바로 이런 과정에서 다리 올리기라는 작은 행동이 강력한 심리적, 감성적 연결의 신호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동작은 단순한 지배나 권력의 의미가 아닌 여성의 자발적 수용과 신뢰가 교차하는 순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여성이 완전히 몸을 여는 이 순간은 단순히 육체적 수용을 넘어 여성 자신이 느끼는 힘과 매력을 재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융의 원형 심리학에서 말하는 권력과 신뢰의 미묘한 교차점으로서 이 동작은 남성에게도 자신을 내려놓고 상대방과 깊이 연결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와 같은 무의식적 신체 움직임이 가지는 힘은 관계에서의 친밀감을 넘어 깊은 정신적 교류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순간적인 신체적 접촉이 끝난 후에도 두 사람의 호흡과 감정이 조율되는 이 경험은 지속적인 연결과 신뢰의 토대를 만듭니다. 몸과 마음의 완전한 개방이 이루어지는 이 순간, 여성은 자신의 자율성을 지키면서도 자신감 있는 받아들임을 표현합니다. 이는 단순한 신체 움직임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두 사람 사이에 형성되는 에너지와 경험은 평생 잊히지 않을 특별한 기억으로 남습니다. 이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작은 몸짓 하나에도 내면의 복잡한 심리가 숨어 있음을 깨닫고 그 의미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때 비로소 우리는 더 깊고 건강한 관계에 다가설 수 있습니다. 제가 알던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녀는 처음에 그런 행동을 전혀 의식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움직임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그의 진심을 조금씩 알게 되었죠. 그것은 그녀에게 관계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과 깊은 신뢰를 안겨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런 힘을 얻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이는 자신과 사랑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고 앞으로 사랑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겠다는 선언입니다.
다 함께 이 여정을 걸으며 여러분의 삶과 사랑이 한 단계 성장하는 그 힘의 증인이 되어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마음속에서 진정한 인식의 불꽃이 타오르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남자가 침대에서 다리를 올리는 순간 신체 자세의 변화가 단순한 움직임을 넘어선 깊은 심리적 신호를 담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 순간은 신체적 접촉의 질을 변화시키고 남성의 욕구와 감정이 여성에게 전달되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신체 각도가 바뀌면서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에너지와 감정의 파장이 달라지는데, 이는 남성이 무의식적으로 여성의 반응을 관찰하면서 자신의 욕구를 자연스럽게 조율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여성의 자발적 수용과 깊은 신뢰를 반영하는 행동으로 단순한 복종이 아닌 힘과 신뢰가 어우러진 교감의 순간입니다. 융의 원형 심리학에서 말하는 권력과 신뢰가 교차하는 이 지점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완전히 받아들이며 새로운 관계의 깊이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다리를 올리는 동작은 여성의 신체 생리에도 중요한 변화를 일으킵니다. 골반과 복부 근육이 이완되면서 평소 자극받지 않던 감각신경들이 활성화되어 여성은 더 깊은 쾌감과 감각적 개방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육체적 쾌감뿐 아니라 감정적 친밀감 강화에도 크게 기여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남성은 파트너의 미세한 신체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호흡과 속도, 몸의 움직임을 무의식적으로 맞추게 됩니다. 이러한 무언의 교감은 깊은 심리적 소통과도 같습니다. 서로의 몸짓과 반응에 귀 기울이며 대화하지 않아도 감정을 나누는 비언어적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순간의 다리 올림이 여성의 선택과 자기 결정에 의한 능동적 행위라는 점입니다. 여성은 자신이 느끼는 감각과 감정을 존중하며 그 순간의 리듬을 주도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몸과 감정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용기와 신뢰가 남성에게도 강한 매력과 깊은 안정감을 전하는 원천이 됩니다. 남자가 침대에서 다리를 들 때마다 일어나는 이 미묘한 신체적 심리적 변화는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진실되며 힘있게 성장하는 징표입니다. 이 순간에 담긴 심리적 메시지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더 성숙하고 깊은 사랑을 경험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남녀 관계에서 권력과 신뢰가 만나는 미묘한 순간들은 관계의 깊이를 결정짓습니다. 특히 침대에서 남자가 다리를 올리는 자발적 수용의 순간은 단순한 신체 움직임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행동은 여성의 신뢰와 남성의 권력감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두 사람 간의 에너지 흐름을 형성하며 이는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중요한 심리적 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리 올림은 여성의 자발적이고 능동적인 수용의 표현입니다. 여성은 자신의 몸을 열고 마음을 여는 선택을 하며 이는 단순한 복종이 아닌 내면의 힘과 신뢰를 드러냅니다. 이 순간 여성은 자신의 감정과 욕망에 대한 주체성을 확립하며 상대에게 자신을 온전히 맡기겠다는 의지를 표현합니다.
이 자발성은 남성에게 깊은 안정감과 함께 권력적 위치를 부여합니다. 융의 원형 심리학을 통해 보면 이 순간은 남성 본능과 여성 권력의 교차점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남성은 수호자 나 영웅으로서 권력감을 느끼며 상대를 보호하고 인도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반면 여성은 내면의 여성성 원형에 따라 자신의 내면 세계를 표현하고 관계 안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신뢰와 개방을 선택합니다. 이 두 원형의 상호작용이 다리 올림이라는 행동을 통해 표출되면서 두 사람은 서로에게 깊이 연결되는 에너지를 나눕니다. 이 과정에서 생기는 에너지 흐름은 단순한 힘의 전달이 아니라 상호작용과 협력의 동적 균형입니다. 남성은 권력감 속에서도 파트너의 자율성과 선택을 존중하며 여성은 신뢰와 개방성을 통해 자신의 힘을 발휘합니다. 이 춤은 사랑의 관계에서 가장 근본적이고 아름다운 상호존중과 협력의 상징입니다. 따라서 다리 올림 행동 하나에도 이처럼 복합적인 심리적, 감정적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은 관계를 이해하는 데 중대한 열쇠입니다. 이 신체적 표현은 단지 당신에게 다가가고 싶다는 신호가 아니라 나는 당신을 신뢰하고 우리 관계의 균형과 힘을 함께 만들어 나가겠다는 깊은 약속의 표현입니다. 이처럼 권력과 신뢰가 맞물린 미묘한 순간을 이해할 때 여성은 자신의 힘과 선택을 인정받고 남성은 자신의 본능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관계의 성숙과 진실한 친밀함으로 나아가는 길이며 융의 심리학이 말하는 인간 내면의 조화를 실제 생활에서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깊고 진실한 사랑은 몸과 마음의 완전한 개방에서 비롯됩니다. 남자가 침대에서 다리를 올리는 행동은 단순한 자세 변화가 아니라 두 사람 사이의 심리적 개방과 친밀감을 상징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순간은 신체적 접촉뿐 아니라 영혼의 연결까지 가능하게 만들어 관계의 깊이를 한층 강화합니다. 다리 올림은 여성의 자율성과 자기 수용을 동시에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자신의 몸을 여는 용기, 상대방과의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자세는 여성 자신의 내면적 힘을 드러내며 관계에 새로운 혁신과 성장을 불러옵니다. 이런 태도는 남성에게도 신뢰감을 심어주어 두 사람이 만들어가는 관계가 건강하고 지속 가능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순간적인 신체적 리드는 단지 순간을 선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속되는 감정적 연결과 공명을 위한 출발점이며 두 마음이 하나로 통하는 통로입니다. 남성과 여성은 신체적 교감을 통해 감정을 섬세하게 주고받고 이를 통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를 깊게 쌓아갑니다. 이러한 신체와 감정의 교차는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줍니다. 융의 원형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진정한 만남이라 부르며 남성과 여성의 본질적인 힘이 서로 만나 조화를 이루는 순간으로 봅니다. 이 조화 속에서 여성은 자기 자신을 완전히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동시에 상대방과의 관계에서도 주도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상호 존중과 신뢰에 기반한 새로운 관계의 시작이며 서로를 진정한 파트너로 바라보는 시선이 됩니다.
이처럼 몸과 마음이 완전히 열린 순간에 이르면 두 사람은 이전과는 다른 차원의 관계에 접어듭니다. 이전까지 존재하던 거리감과 불안감이 사라지고 대신 무조건적인 수용과 이해, 사랑이 자리를 잡습니다. 이는 관계의 질을 높이는 결정적인 전환점이며 두 사람 모두에게 깊은 치유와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순간을 맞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성 자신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자기 수용이 있을 때 진정한 친밀감이 가능해지고 상대방과의 연결도 의미 있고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순간부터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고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존중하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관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진짜 시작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클릭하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